잘 보이는 건가?
일단은 이 똥같이 생기지만 생각보다 잘 돌아가는 헤럴드도 한 번만 돌리죠. 아, 그리고 슬슬 자야 되는데.
이제 슬슬 세뇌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랜 노력의 성과죠.
아, 맞다. 오늘 데스티니 37분 전에 나왔거든요.
똥이잖아요.
데스티니가 37분 전에 나왔는데 아직도 데스티니 안 하고 있다니. 나로서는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야. 얼미온을 빼죠.
약사 누나 보러 가요 빨리.
이대로 갑시다. 얘가 저 지금 buff가 엄청 돼가지고 사실상 얘를 그냥 플레이하는 것 자체가
Rookie mistake.
15짜리 플레이거든요. 그냥 얘 자체가 일단 15짜리 유닛이 돼버렸어요. 근데 만약에 옆에 엑스맨까지 있으면은 19짜리 플레이죠. 너무 좋아졌어 지금.
리더가 너무 세졌음.
Uh-oh. Trouble approaches.
방금 한 번만으로 애가 이렇게 변해버렸어.
페르소나라는 정든 친구를 두고 어딜 가시려고?
영능 쓰기만 해봐. 영능 쓰네.
You want peace? Fight for it.
뭐야, 이게 영능으로 튀어나와? 아, 대박인데.
Uh-oh. Trouble approaches.
헤랄드 buff 받았나요?
헤럴드 buff 맞았냐고요? 그렇죠.
Any last words?
아니, 헤럴드는 buff 안 받았어요. 얘만 받았지. 얘만. 헤럴드는 그대로예요.
Observe a master in
Master in action. 그 마음대로 하시오.
뭐지 리더 안 보이나 한열에 닦았네. 제가 헤랄드잖음.
디귿 디귿 이거 뒤집을 수 있나요?
뒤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래는 안 된다고 하려고 했는데 얘가 하도 좋아져서 왠지 될 것 같은 기분이야. 뒤집히는데? <laughs> 아마무시예요. 프로듀스상 아마무시.
아머무시 디귿 디귿.
<laughs> 미쳤다. 아마무시야.
Ignoring 아머 미쳐.
Dark clouds gather over Temeria.
이러면 확실하게 필리파 상위 능력이지.
이렇게 하면 얘도 끝나죠. 이거 내가 그냥 이렇게 했는데 이기겠는데? 뭐지 이 강력한.
아니. 이제 보니. 아니 이게 게임이냐? 상대편이 김치닌자의 영원한 친구?
Mikaprods.
네요. 아머무시 10댐 플러스 골뱅이 어느 놈 머리에서 나온 건가? 하루만에 삭제하고 싶어지네. 이게 게임이지.
와, 어떻게 이렇게 되지? 내가 아는 게임이 이런 게임이었나? 저는 언제든지 역전할 수 있으니까 천천히 할게요.
Mikaprods.
화이팅 대수. 포경선도 쓰시네.
아, 이거 예전 덱이에요. 예전 덱인데 버프 먹고 좋아진 거예요. 그냥 덱이. 예전 얘도 원래 이 구성을 썼는데 그냥 버프 먹고 덱이 좋아져서. 짠짠짠. 킹몸 쓰죠 그냥.
차분한 노래. 방장님은 Redrock 맥주 자주 마시나요?
그러게요. 왜, 뭐지? 얘 꼭 한두 분씩 계시더라고. Redrock 맥주 자주 마시냐고. 저는 Redrock 맥주가 뭔지도 몰라요. <laughs> 저는 Redrock 맥주가 뭔지도 모릅니다. 안타깝게도. 한번 긁어주고 샤르르르르. 너무 깔끔하잖아.
새로 가져온 차분한 노래는 어떨까요?
새로 가져온 차분한 노래요? 잠시만요. 한번 들어보죠. 뭘까요 이건? 아!
세상에 적의 우박맞은 필드인가?
근데 상대방 왜 이렇게 세지? 미쳤는데? 난 굉장히 세게 때렸다고 생각하는데.
뭐야, 궨트의 가뭄도 추가됐어요. 간머대. 잘한다 헨젤트. 거짓말은 하지 않습니다. 아머, 했다.
패스합시다. 이 정도 했으면 잘했죠. 어차피 상대방 드라이 패스 할 것 같은데 다음 턴에 카드 없어서. 뚜루뚜 뚜루뚜
싸웠지만 잘 졌다.
I'm in no mood for jests.
여러분 아머덱은 안전합니다. 안심하고 돌려주십시오.
뚜뚜루뚜. 프레이야 괜찮네요. 프레이야.
근데 저렇게 패 엄청 쓰고 지면 다음 라운드도 불리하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올드 이렇게 하죠.
운두빅 잡을 수 있나요?
운드빅 집을 수 있나요? 잡을 수 있나요? 포경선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포경선 사실상 두 장이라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I'm in no mood for jests.
둔둔둔둔둔둔. 이거는 좀 갈아볼게요. 레인도 나쁘진 않은데, 아 잠깐만, 클릭 잘못했잖아. 아 근데 그렇게 나쁘진 않네 또. 괜찮아요.
점점. 극현매니아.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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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악내 눈.
근데 괜찮았다. 이게 더 좋거든요 사실상.
Long live the king!
Long live the king.
쟁취해버렸네.
Long live the king.
저 플레이를 보고 제가 악마 사냥꾼이 되었습니다.
Hjalmar on crates coming for you.
중간에 놓고 비를 뿌려야.
중간에 놓고 비 뿌리다가 상대방이 어디에 내든지 간에 하프너로 그냥 때리면 될 것 같아요.
Are you wounded?
서양의 철학자 일리단 스톰레이지는 이렇게 말했다.
Again?
너흰 이제 준비가 됐다.
또르르르르.
See me smiling, I'm dead serious.
That's serious. 아! 너무 좋아요.
Death to the enemy!
딕스트라 오나?
아! So good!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딕스트라 망함.
Hi.
와 영어 발음. 난 오늘도 이 비를 마시며. 혹시 지금 미국 사시나요? 하루 사이 대머리가 되지요. 엑스맨부터 불러와야.
엑스맨 불러보자고요?
I'm itching for that battle.
벽지도 약간 미국 스타일이신 것 같은데.
아, 뭐 그러게. 엑스맨 불러와. 근데 엑스맨 불러오는 것보다 지금은
니은 니은 현지인 여자친구 있어서 그런 거임.
엑스맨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하프너로 가다가 하프너를 한 장 써가지고.
Observe a master in action.
조지신 것 같은데요. 몬드비크 파괴.
아니요, 이겼는데요. 몬드비크 파괴하고 다음 턴 되면 무조건 이기죠. 크! 포경선 너무 좋잖아. Observe a master in action.
이김 중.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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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안 돼. 딕스트라가 너무 똥카드 불러와서. 크. 안 돼.
Miko.
오.